안녕하세요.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단구동 천매사거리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현진에버빌, 동보렉스, 청구아파트, 포스코더샵, 남원주코아루 등 공동주택단지와 접해 있는 천매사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지면적 82.2평, 연면적 149.6평, 준공년도 2019년도, 매매가 11억 5천만원, 임대수익 546만원, 수익률 7.3%. 남동향으로 위치해 있어 채광이 좋습니다. 또한 1층 상가 앞 주차시설도 잘 돼 있어 상가 이용 고객 및 거주자분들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수익률 7%대의 높은 고수익이 가능한 매물입니다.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노출성, 접근성 매우 좋습니다. 중개인 개인적인 사견으로 본 매물은 단구동 주변 일대 비슷한 컨디션의 건물 시세 대비 준수한 매매가의 건물입니다. 또한 천매사거리는 다수의 먹거리와 카페 및 사무실 등 발길이 끊이지 않는 상권으로 높은 임차 수요가 있는 지역으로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. 서곡리 이편한 세상 프리모원 분양과 추후 입주 시 인프라와 부동산 가치 상승의 기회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본 매물 주변으로 초등학교와 남원주중학교 등 도보로 이동 가능한 학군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 또한 단구동 롯데시네마 상권 접근이 편리해 편의시설 이용도 편리합니다. 수익률 7%대의 높은 고수익이 가능한 매물입니다. 편하게 연락 주시고 상담 받아보세요.